오랜만에 출근 메이크업이네. 언제 올라오냐고 물어보는 댓글도 있었다.
오, 맞아.
근데 그분 되게 기다리다가 지쳐가지고 이제 구독 취소했을 수도 있어.
저는 오늘 많이 부었을 거예요.
<laughs> 왜요? 어제 뭐 먹고 잤어요?
맞춰볼게요. 갈비.
그렇게?
맵고 짠 거. 맞추시는 분께는 사드립니다. 절대 못 맞춤.
닭꼬치.
땡.
제육볶음.
세 번 기회 드릴게요. 마지막.
라면?
땡.
야, 말하세요 이제.
정답은 알찜.
알겠습니다.
알찜에 고니 추가.
와, 혹시 거기서 먹었어요? 강남역 쪽에 있는 거?
알부자. 딩동댕.
강남 사는 거 강조하려고.
고기 진짜 맛있어요.
엄청 오래된 데인데.
어제도
오늘 무슨 김밥이에요?
매콤 어묵김밥.
뭐 나올려나?
가로치고 존맛탱 가로 닫고 매콤 어묵김밥.
무슨 어제는 뭐 크리미 김밥 나와서 와,
<laughs> 맞아.
크림 치즈김밥.
내가 제일 좋아하는 김밥. 오늘 어묵 김밥 나냐?
<laughs>
아, 존맛탱. 내가 제일 좋아하는 김밥.
맞아. <laughs> 제일 좋아하는.
안 좋아하는 김밥 없어. 출근한 지 이제 한 달쯤 됐죠. 아침 일찍 출근한 지.
그런 것 같아요.
어때요? 그만 드세요.
이 대한민국 경제 발전을 위해 내가 이바지하고 있구나.
늦게 출근하면 이바지 안 하고 있고 일찍 출근하면 이바지 하고 있어요?
떠오르는 해와 함께 출근하는 느낌.
해 아직 안 떴는데요?
떴어요.
아, 이제 입춘이니까 떴다.
경찬 오늘 쌩얼인가요?
그럴 리가 있습니까? 제가 맞춰볼게요. 일단 속눈썹이 장착이 돼 있고요.
<laughs> 엄마 뱃속에서 탄 거 아니야?
눈썹을 그렸습니다. 피부가 선크림 같은 것까지 하나 바른 것 같은데.
피부가 정답.
와, 나 다 맞췄어.
선크림까지 발랐어요.
와, 경차, 나 메이크업 해도 되죠?
진짜 인정.
같은 집에서 나온 거 아니지?
<laughs>
<laughs> 샴푸 냄새 맡아본다.
샴푸 냄새.
<laughs> 아니 어떻게 아는데.
아, 너무 웃기다. 근데 왜 메이크업을 이렇게 하고 왔어요, 경차?
맞아, 메이크업 하기로 했잖아요 오늘 만나서.
피부 메이크업부터. 프리메라에서 나이아시카 watery 크림 쿠션을 출시했어요.
어때요, 그건?
밥 좀 먹고 얘기할게요.
<laughs> 먹방이 아니라고요. <laughs> 근데 머리를 그렇게 딱딱하게 하면 약간 답답하지 않아?
이거 안 딱딱해져요. 왜냐면 내가 미장센에 이걸 발랐거든.
그럼 안 딱딱해져?
이걸 바르면 그 머리에 이제 그 로션이 스며든 거지. 머리가 이제 부드러워요. 여기다가 이 하드한 제품을 발라주면 딱딱함이 이제 한 3분의 1로 줄어요. 매트한 질감은 그대로 유지되는데 딱딱하지 않은. 이건 경차가 저에게 선물해준 짤 짬 처리한 거예요. 경차 안 써.
아니에요. 저도 헤어 실장님한테 추천받아가지고 제가 내돈내산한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이제 다 먹었다.
말씀해보세요 이제 그러면.
그래, 이제 말해봐라.
이쁘다.
어, 뭐야?
이렇게 생겼으면 뭐가 좋은 거예요?
콧볼 같은데 쓰기 좋고.
더빙해도 될 것.
콧볼 같은데 쓰기 참 좋고 두드릴 때 굉장히 편리한 제품입니다.
너무 잘 어울려요. <laughs>
저는 일단 시카 쿠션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여드름 좀 날 때 메이크업 하기가 좀 어렵잖아요.
네.
저는 오늘 글로우 쿠션 가져왔거든요.
오, 네.
경차 생각할 때 뭐가 더 우위입니까?
<laughs>
나중에 파우더를 안 발라도 될 것 같은 자연스러운 광택을 좋아하시면 리플렉션이고, 약간 조금 더 리치하면서 여드름까지 케어해줄 수 있는 거를 쓰시고 싶으시면 시카 쿠션.
음.
너무 길어서 뜯어 잤어요.
한 개예요.
한 개를 네 스스로 결정짓지 마세요.
<laughs>
새해인데 특별히 뭐 하는 거 없으시나요?
여행 가죠.
똑같.
또 시작이네 이거. 또 시작했어.
그게 아니고 여름휴가를 못 썼어요, 저는.
<laughs>
1년에 지금 한 6군데를 가고 있는데.
<laughs> 제가 언제요? 저 이번에 캄보디아밖에 안 갔다 왔어요.
네? 치앙마이 싱가포르는 어떻게 된 일이에요? 언제 죽을지 모르는 인생.
경차.
아니, 그게 아니고 25년도에 소비자들이 여행을 사소한 경험이라고 생각을 한대요. 단지 sightseeing에만 목적을 두지 않고 거기서 얻어오는 나의 안목의 지견을 넓혀지는.
응. <laughs> 저번에도 직연이라고 했어요.
이거 지난번에 했던 말도 그대로 아니에요 그거?
<laughs>
지견이 또 나왔네 이거.
맞아. <laughs> 맞아.
견문이라고 분명히 정정을 해줬는데도 불구하고 지견이 무슨 뜻인지 아시는 랜선 팀원분들 댓글 한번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근데 뭐 한자 조합으로는 있을 말 같기도 한데.
제미나이 어밴스드야, 지견이라는 뜻이 무슨 뜻인지 알려줘. 지경을 말하고 있어. <laughs> 이지경이냐 진짜.
진짜 없나 보다.
아니, 지견 없어요?
지견. 지견은 와, 아 경차 있다.
그래, 있어.
와, 경차 올바르게 잘 썼네요. 직장에서 맺어진 인연을 지견이라 합니다.
<laughs> 아, 그 얘기였구나.
아니, 지견이잖아요.
<laughs>
제가 보는 지견.
아, 지견. 사물의 이치를 깨트려보는 슬기로운 통찰력 있는 의견. 여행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아니, 여행을 가가지고 삶을 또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지면은 그게 지견이 넓혀진다는 거야.
알겠습니다, 경차. 인정할게요 이제.
그래, 이제는 인정하자, 이 정도면.
두 번 썼으니까 인정할게요.
맞아. 그냥 경차가 만든 단어라고 하면 되잖아.
경차가 최근에 취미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응.
영차.
정답! 오한마질.
멀리 던지기.
투포환!
아니에요.
그 사치의 끝판이라는.
대박.
지금 너무 웃기다.
와, 경차 그렇게 안 봤는데 진짜 그거를 손을 댔구나.
드디어 이제.
그게 아니고
변명을 할
또 시작이네. 경자 돈 좀 그만 써라. 제발 좀 아꼈어. 선배의 진심 어린 조언이다.
기회를 주겠습니다.
변명이 아니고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배울 수 있는 곳이 있어가지고 제가 시작을 하게 됐어요.
오, 본인 돈?
엄마.
<laughs> 엄마 돈이 합리적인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런가?
이제 취미를 뛰어넘어 사치로 접어들기 직전인 거를 제가
제가 무슨 사치, 그것이
My God.
포착했습니다.
아니오라.
제가 사치라고 생각하는 부분에 대해서 지금부터 변론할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프라는 것은 원래 장기적으로 보고 내 손에 잘 익는 채로 오랫동안 치려고 해서 그거를 이제 전 새 거로 살려고 했는데 선생님 자꾸 중고로 사라는 거예요.
네네. 끝났습니까?
응.
골프라는 거는 경차 말대로 장기적으로 이제 나한테 맞는 채를 골라서 말해보세요.
나 근데 무슨 말 할지 알아. 근데 수영도 3개월 하고 발레도 <laughs> 3개월 하잖아요.
발레 하겠다고 다혜님한테 발레복 뺏어가고
내 발레복 내놔!
6개월 만에 몇 번 나갔습니까?
10번 나왔겠죠.
네, 11번. <laughs> 경차가 뭐 시작하면 일단 다 금방 그만둬요.
잘한다.
아니에요!
두 번째,
저는 이 회사를 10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10년?
그래요. 이 회사는 그렇게 다니세요. 이 채가 너한테 맞는지를 어떻게 그렇게 쉽게 판단해요? 중고로 한번 만져보고 싸게 쳐보고 그리고 나서 이걸 다시 되팔고 새 거 사라. 근데 자기는 중고가 싫어요.
그러니까 나한테 잘 맞는 채를 잘 고르는 법? 그냥 좋은 채를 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좋은 채가 얼마예요?
80만 원. 인데 60만 원 이하로 살 수 있어요.
벌써 사치. 당땡마켓에서 골프채 한 덩이 사면 얼마네?
그 한 세트가 필요가 없는 게 오히려 예전에 집에서 쓰던 게 있어가지고 그거는 아이언이기 때문에 제가 드라이버가 필요해서 드라이버만 사면 되니까 그거를 좋은 거를 사는 거예요.
그럼 그걸 쓰세요. 드라이버 중고로 얼마입니까?
30만 원.
그래. 30만 원으로 끝낼 수 있는 걸 지금 60, 80까지도 바라본다는 게 이게 사치가 아닙니까?
아니죠. 그걸 어떠한 용도로 누가 썼는지 모르니까.
뭐 이걸 누가 이걸로 뭐 괭이질을 해. 이걸로 뭐 못을 박어.
이번에는 정말 내가 나이가 50이 넘어서까지도 할 수 있는 스포츠를 내 취미 활동으로 확고히 하자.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채를 사서 책임감 있게 이 골프를 계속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골프채를 고르고 있었어요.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경차가 그렇게까지 생각을 한다니.
약간 이해는 되시죠?
이해는 솔직히 안 가요. 저는 취미는 내가 사용할 수 있는 돈의 범위 안에서 최대한 내 가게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하는 게 취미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만약에 6개월어치를 친다고 하면은 그거를 솔직히 6개월 더 쓰지 1년을 친다고 하면은 60만 원으로 하면은 솔직히 그렇게 높은 금액은 아니에요.
쳐, 쳐, 그냥 쳐. 야, 마음껏 쳐라 그냥.
아니, 맞잖아요.
딱 6개월 뒤에 다시 이 내용으로 영상 찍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나 진짜 이제 실력 좋아지지.
6개월 뒤에 만약에 경찰 취미가 바뀌어 있다. 선생님 골프채 팔아야 되는데 어떻게 팔아요? <laughs> 선생님 저 피아노 배울 거예요. 피아노 샀어요. 3개월 뒤. 선생님, 피아노 어디다 팔아야 돼요? <laughs> 내가 내 친구들한테도 물어봤어. 야, 너 피아노 살래?
그래서 그 피아노 결국 어디 갔습니까? 무료 나눔하지 않았어요.
맞아요.
무료 나눔했다니까.
세상에! 와, 대박!
그 몇백 주고 산 거를.
진짜?
이게 경차라니까요.
아니, 그거를 엄마 친구 딸이 음대 준비하는 학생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내가 지금 만류하는 거라니까 이걸.
응.
그 친구한테 준 거예요.
아주 경차의 이 또 취미생활을 보니까 화가 나서 아이온첼 rebalancing serum을 두피에 뿌려줘야 되겠습니다 이거. 아, PPL은 아니에요. 근데 PPL은 아니고 내가 갖고 있는 제품이야.
맞아.
PPL 자체가 들어오는 게 없는데 <laughs> 무슨 PPL이에요, 우리가.
혹시 모르잖아요.
선생님 취미가 뭐예요?
최근에 고양이를 이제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좋은 취미다.
우리 본가에 있는 고양이가 우리 집에 와서 고양이를 지금 돌보고 있는데 자식을 키우는 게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어.
이게 보고 있으면 귀찮아.
보고 있으면 귀찮다고?
네, 보고 있으면 귀찮아. 어휴, 자꾸 나한테 오고.
어.
회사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근데 보고 싶어. 경차 6개월 동안 하면 제가 인정하고 지하 1층에 세븐일레븐의 딸기 아이스크림, 거창 딸기 아이스크림 제가 구경시켜드리겠습니다.
진짜요? 아, 뭐야. 동기가 확 떨어졌어.
오케이. 한번 사드리겠습니다. 2,700원짜리.
와, 그렇게 비싼 것을?
와, 나 진짜 큰돈 썼다 이건.
2개월째 하고 있으니까 4개월 남은 거죠?
아니, 지금부터 6개월이지.
어.
오케이, 그럼 오늘 2월이니까.
잠깐만, 나 디데이 할게요.
8월?
8월 11일까지 해야 됩니다.
네?
캘린더에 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Hi 빅스비, 8월 11일 경차 취미생활 마감 캘린더.
그 마감 이거 확인이어야죠. 그나저나 저희 3월달에 출시되는 헤라 Tinted Shine 스틱 써봤어요. 굉장히 고발색인데 촉촉하고 답답하지가 않아가지고.
오.
근데 립스틱 최초로 워터프루프까지 인증받은 립스틱이래요.
음.
근데 진짜 안 지워지더라. 아, 내가
아니 진짜 아니에요.
그래?
이거 손등에 발라봤거든요. 굳이 이거를 지우려고 막 이렇게 하진 않았는데 손 씻고 하잖아요.
음. 응.
그런데도 다음날까지 얘가 흔적이 남아있더라고. 근데 그냥 일상적인 그냥 워시로는 지워지지 않는다.
어, 잘 팔리겠다. 어.
밀착력 진짜 좋다. 놀랬습니다. 아, 근데 나 메이크업 진짜 오랜만에 했거든요.
응. 어, 그러네.
네.
오랜만이네, 이 얼굴.
어때요? 메이크업 한 개 나아요? 안 한 게 나아요?
아무래도
한 개 나아요?
안 한 게.
어? 경차는 지금 메이크업 좀 하라라는 <laughs> 눈빛으로 나를.
아니 그게 아니고 남자친구 안 하라고 한다.
남자친구면 어때? 남자친구한테 메이크업 하라고 한다, 안 하라고 한다. 근데 왜 정장은 하라 그래요?
넌 좀 해라.
<laughs> 맞아.
<laughs>
저는 선생님 피부가 워낙 좋아가지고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하니까 얼룩덜룩은 잡혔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이제 나이 드니까 그냥 얼룩덜룩 한 게 나은 것 같다.
그러면 된장 묻히고 다니세요. 더 얼룩덜룩하게.
<laughs> 된장을 붙이고 다녀.
진짜. 아,
아, 일하러 가시죠.
오늘도 화이팅 하자.